저희가 오늘 또 솔바람 왔습니다. 그런데 지형이 또 조금 바뀌었어요. 전에는 이 모래톱이 이렇게까지 안 나갔었는데 모래톱이 쑥 나갔어요. 보시면 이쪽하고 다르게 어, 저쪽에는 저 앞에가 모래톱인데 쑥 들어오고 이쪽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전에 쳤던 대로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기 솔바람 왔으니까 뭘 잡아야죠? 네, 강도다리, 강도다리, <laughs> 강도다리 잡으러 왔습니다. 어쨌든 그러기 전에 한번 분위기 좀 확인할 겸 고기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처음 들어가 봅니다. 여기 고기 밑걸림이 있는지 또 고기가 있는지. 오, 잘 날라갑니다. 네. 네, 솔바람이 이렇게 석화 껍데기부터 시작해서 바다 쓰레기 같은 것들이 좀 있어서 투망하기에는 좀 좋지 않은 조건이에요. 이렇게 밑걸림도 좀 있고, 예. 좀 아까 한번 던졌는데 밑걸림이 살짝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래도 다행히 나왔어요, 투망이. 그리고 또 한번 또 던져보는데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야, 밑밥 없이 갑니다. 네. 나와줘야 되는데 밑밥 없다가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얘네들이. 예.
강도다리 잡으러 왔는데 오늘은 어, 새로운 방법을 더 좀 해보려고 해요.
예. 어, 예.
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곤쟁이에요, 곤쟁이.
예.
곤쟁이를 이제 밑에를 빵꾸를 이제 군데군데 내갖고 녹으면서 어, 지금 보면 이렇게 이렇게 밥이 흐, 저 흩어져요.
예. 그치. 밥이, 어.
그래서 도다리를 이제 유혹하는 이제 그 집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어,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요거를 어, 일부 이제 꼬치대라고 하는 건데, 꼬치대 쭉 박아서 땅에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갖고 놓을 거예요.
거기다 매달아서, 어, 어,
그러면 이게, 이게 지금 흩어지게 이제 저 밥이 흩어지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땅에다 일단 박을 거예요.
어,
자, 지금 보면,
음, 음.
자, 이렇게 이제 하면 이제, 이제 흩어지고 이제 저기긴 해요. 밑밥이 이제 물결에 더 낮춰야 되겠죠.
좀 더 낮춰야 되겠네. 어,
자, 이제 일단 좀 더 내려가게.
오케이. 어, 쓰러지지 않게. 오케이.
자, 자, 지금 이제, 이제 저, 저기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제 흩어져요.
됐어. 음. 고기 하나 잡아 해놨고, 하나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이게 밥이 이렇게 흩어진다고.
어, 밥이 흩어지지.
자, 예, 이렇게.
어, 나오네. 오케이.
자, 요, 요, 요 상태에서 사선으로, 사선으로 어쨌든 요, 요 근처에다가 저기를 할게요.
그럼 좀 조금 더 들어가서, 어, 한참 더 들어가야지. 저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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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방향으로 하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지금 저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요, 요 상태에, 어, 다시 하나 또 박을게요.
오케이. 또 하나 받고. 이제 요 주변에다가 강도들 이제 투망을 칠 거라는 소리지?
예, 그렇지.
어. 그리고 저번처럼 발로 밟는 건 똑같은 거 아니야. 그치?
이제 그 부분은, 음.
밑밥을 이런 식으로 줘, 줘서 강도다리를 잡아보겠다고 하는 거잖아, 우리가.
자,
그치? 오케이.
음.
아, 좋습니다. 이제 투망만 던지면 됩니다. <laughs> 아, 이제 던져보겠습니다. 밑밥도 좋겠다. 이제 안 나오면 안 됩니다. <laughs> 이야짜, 좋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가라앉은 다음에 어떻게 발로 팡팡팡입니다. 살살살이 아니고 팡팡팡팡. 어,
자,
나올 것이냐? 예, 첫 스타트라 어쨌든 기대를 해보면서 올라와라, 올라와. 이쪽으로. 오케이. 발로 이제 팡팡팡팡. 어머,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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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그래서 뭐 튀어 올라오는 놈이 있겠지? 와, 빵빵빵. 야, 나와라. 튀어라. 야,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뭐가 툭 하고 올라오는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아하. 강도다리 먹어보니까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한 번 합니다. <laughs> 재미도 있고, 투망하는 재미도 있고, 먹는 재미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나와서 파도하고 싸우면서도 즐겁고 행복합니다. 이야! 아, 나와줘라. 발로 밟아야죠. 뭐. 됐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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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 어, 아, 석화 아니야, 석화?
어, 여기, 여기 하얀 거, 하얀 거 걸렸어. 근데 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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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좀 작긴 한다. 작긴 한데, 이거 두 마리야, 두 마리, 여보.
어, 어디?
여기 한 마리.
어디 있어?
아까 내가 봤는데? 오, 여기 두 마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축하, 축하, 축하.
어, 야,
야, 뭔 일이야, 오늘. 크진 않는데, 오, 참내 맛이 괜찮은데?
두 마리, 두 마리, 오케이.
<laughs> 야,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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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어허. 근데 깻잎, 깻잎 정도 되네.
어, 여보, 두 개 다 올려봐. 내가 영상 찍어줄게.
어, 깻잎. 깻잎, 깻잎,
오케이. 야, 어디 갔어? 잘 챙겨.
깻잎입니다. 깻잎.
어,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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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깻잎, 깻잎, 도다리.
어, 원 플러스 원입니다. 원 플러스 원.
자,
어, 예. 축하합니다. <laughs> 야, 힘들게 잡았다, 그치? 어, 몇 번 던졌는데, 어, 오케이. 안 보였어요?
일단 오늘은 안 보이는데.
어, 오늘 좀 물이 좀, 물살이 세.
어.
어.
아, 없습니다. 멋있습니다. 근데 영상이. 어유, 야, 둘, 셋. 나와야 됩니다. 발로 밟아야지, 여보. 먼저 가서. 어?
줄을 추스리고 이제 가서 밟아야지. 어느 정도.
어, 어. 어디 봐봐.
마지막이다.
어, 뭐가 하얀 거 보여.
어, 뭐야.
하얀 거 보여. 오, <laughs> 여보, 여보, 이래.
야, 야, 하나 잡았다, 자.
<laughs> 진짜. 와, 어, 이거, 어, 이쁘다, 이쁘다, 이거.
<laughs>
<laughs> 야, 이 추운 날 내가 이거 한 마리 이렇게 이렇게 고생했는데, 아우, 축하해, 여보.
아, thank you.
<laughs> 이거 서로 한번 크게, 크게, 이렇게.
아, 가자, 이제. 집에, 집에, 집에 가자.
어, 이게 이십 센티미터 되네, 이십 센티미터.
아, 어, 어.
어, 됐어, good. 아우, 축하, 축하, 축하. 오케이, 오케이.
자, 집으로 가자.
아.